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정일입니다.
6월 1일 토요 경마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일요일 날 굵직한 대상 경주 두 개가 준비가 돼 있죠?
네, 그렇죠. SBS 스프린터 1200m가 열려지고 그리고 뚝선배 1400m 대상 경주 두 개가 연거푸 벌어진다는 점이 이번 주 뭐 특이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이 단거리 최강자 최고의 스프린터를 가리는 이 SBS배 스프린터 대상 경주가 이 8경주에 열리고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9경주는 퀸즈 투어 두 번째 관문인 뚝선배 대상 경주가 열리고요. 자, 아무쪼록 뭐 1호 경마 방송을 통해서 자세한 부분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 뭐 경마장 특이사항 있나요?
뭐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일단은 하만식 기수가 기승정지 유예를 했는데 뚝선배 하나 또 기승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뚝선배 기승을 하게 되면 50만 원 돈 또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바퀴 또 열심히 돌아오면 50만 원 또 나오니까 뭐 그것 때문에 뭐 했겠습니까?
네.
뭐 좀 더 분석을 통해서 하만식 기수를 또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하만식 기수가 이번 주 기승정지를 유예하면서 일단 출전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좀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월초 경마라서 그런지 토요 경마가 아주 어렵다라는 느낌은 없는 것 같은데 어때요?
토요 경마는 전반적으로 지금 출전 두수도 좀 작고 인기마에 좀 편중되는 레이스가 좀 더 많아요. 그리고 이제 제주가 또 하나 늘어나고 서울이 하나 또 줄어들다 보니까 출전 두수는 많이 좀 분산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능력마들의 어떤 선전이 좀 기대되는 하루가 될 것이고, 1호 경마 같은 경우는 반대로 좀 출전 두수가 좀 몰려 있는 경주가 좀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우리가 찍어 먹어야 될 경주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염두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토요 경마도 그렇고 1호 경마도 그렇고 여러분 이걸 꼭 조심하시고 인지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 게, 인기마에 좀 편중이 되다 보니까 인기마를 또 자꾸 의심 또 하게 돼요. 우리가 또 이제 배당을 또 먹어야 되면 인기마를 좀 의심해야 되는데, 믿어야 될 인기마들은 좀 굳건하게 좀 믿어주고, 내가 좀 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인기마는 틀리더라도 좀 과감하게 좀 빼고 배당을 공략하는 그런 하루가 돼야 되지 않을까. 뭐 물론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뭐 경마의 전반적인 어떤 흐름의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할 텐데, 이번 주는 더더욱이 그래요. 왜? 출전마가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러한 6월의 첫째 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월초 경마라서 뭐 크게 뭐 빵빵 터지고 하는 그림은 없을 겁니다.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그 인기마들 범주 안에서 레이스가 끝나는 그런 경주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 인기마들을 어떻게 믿어야 될지 그 부분이 여러분들 숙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숙제 저희가 풀어드리기 위해서 또 이번 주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자, 뭐 1경주에 1번이 인기마인데 이걸 믿어야 될지, 3경주에 3번이 인기마인데 이거를 곧이곧대로 믿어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하시다라면은 현장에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은 저희가 속 시원하게 여러분들께 이 해결책, 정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오늘 승부처부터 공지해 드리고 1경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는 일단 원정일 위원이 5경주와 8경주를 선정을 하셨고요. 저 김주원은 3경주 그리고 후반 9경주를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1경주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1번이 역전에 성공하냐. 바깥쪽으로 4번 치고 하면서 1번, 4번, 2번 세 마리 합치면서 결승 통과합니다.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3번 퍼스트 썬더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휴양이 좀 길어졌어요. 뭐 거진 한 10개월 동안 휴양을 갔다 왔는데 큰 병력이 없습니다. 이제 워낙에 좀 다리가 좀 약한 말이라서 휴양을 갔다 왔는데 불어났던 체중을 좀 극복하지 못했었던 휴양 복귀전이었고 직전 4월 27일 경주는 주로 자체가 그냥 앞에서 그냥 끝나버렸었던 그러한 앞이 빨랐던 그런 경주였습니다. 그래서 기록 자체는 믿을 만한 기록은 아닙니다만 분명히 3번 퍼스트 썬더는 보여주고 있는 능력 그리고 조교에서의 어떤 변화가 굉장히 저는 눈여겨 보여지고 있습니다. 휴양 복귀 전에 속도만 가볍게 지금 현재 휴양 3전째인데요. 아주 조교를 거의 한 5일 연장을 스포를 때려놓는 모습을 저는 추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당분간은 진짜 1경주 승부를 들어가면은 이 손가락 하나 잘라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만 돈 주면 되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좀 피멍이 들기 때문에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눈에 꽂히는 말이 있어도 1경주 승부는 자제하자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토요일 1경주도 사실 마음 같아서는 승부를 정말 굴뚝같이 한번 보고 싶은 그런 생각밖에 없는데 어쨌거나 승부를 자제하고 그냥 가볍게 한번 붙어볼 생각이에요. 바로 이 1번마 원더풀 힐스 때문에 제가 승부를 좀 고민을 했었던 그런 경주입니다. 이 말 자체는 지금 계속해서 좋습니다. 근데 모래를 맞으면은 이 말이 좀 못 쫓아가는 그런 악벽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관건이긴 합니다만, 이번에는 편성도 괜찮고 거리도 늘렸었고요. 무엇보다 훈련 때 걸음은 끝내주게 좋습니다. 요 뚝선배 대상경주 출전 예정인 서울의 별과 병합도 때리면서 근성 자체도 많이 좋아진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이번 1경주 뭐 여러분들께서도 무리하게 배팅은 안 하실 것 같은데 일단 원더풀 힐스는 여러분들이 따로 점 찍어둔 축마가 있다라면은 그 말에 붙여서 1번은 꼭 막권 구매해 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1경주는 원정일 위원의 추천마 3번마 퍼스트 썬더, 그리고 김주원의 추천마 1번마 원더풀 힐스, 이 안쪽에 있는 두 마리는 꼭 눈여겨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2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1경주는 김주현 위원이 가끔 이제 승부를 해주는데 저는 이제 가끔 2경주를 승부를 해요. 1경주에 좀 주로 컨디션도 보고 해서 이제 2경주 때 제가 이제 노리는 말이 나오면 2경주 승부를 좀 가끔씩 하는데 이번 경주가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승부처를 좀 잡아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요 말을 가지고 제가 A급을 들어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요 말이 조금 조교사 입장에서는 아직은 좀 더, 아직은 좀 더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출전을 좀 자제했었던 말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이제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이제 6번마 시드니 머니라는 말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타 방송에서 이제 타 위원과 함께 방송을 찍으면서 이거는 다음에 나오면 제가 A급 한번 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에요. 근데 마체가 좀 작다 보니까 이제 51점마방에서 이제 병력사항 없이 살을 좀 찌우려고 이제 외부 휴양을 나갔다 왔습니다. 말 워낙 짱짱하고요. 마체 좀 작아도 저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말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승부처인데요. 저는 6번마 시드니 머니를 강력한 원정일의 노림수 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마 텍스트에서 따로 원정일 위원이 이번 이경주 어떤 식으로 승부를 들어가는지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잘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6번을 좋게 보고 있고, 또 한 마리 보자라면은 이 5번, 이 8번마 스트롱벌처가 이번에 라이언 기수가 훈련하는 거 보니까는 이 호흡적인 부분이 많이 좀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신영철 기수가 최근에 연거푸 기승했을 때에는 뭔가가 말과의 궁합 자체가 안 맞는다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 라이언 기수가 훈련하는 거 보니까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8번마 스트롱 벌처도 최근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한 번 더 좀 속아 볼 만한 그런 인기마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2경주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3경주 보겠습니다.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자, 여기는 김주원이가 오늘 토요경마 첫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방송 추천 메인 승부처가 되겠고요. 제가 잠시 후에 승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고 원정일 위원의 관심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9번 큐피드가이가 한 번 더 앞선에 나서준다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직전 경주 이제 발주도 안 좋은 상황에서 또 뚫고 나오는 근성을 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는 9번 큐피드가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3경주가 오늘 전반부에 저희가 가장 좀 세게 막건 사는 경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마리 한 마리 내용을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일단 앞선이 싸운다라고 보시면 돼요. 싸울 수밖에 또 없는 그런 조판입니다. 그래서 뭔가 좀 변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 한 마리 한 마리 다시 뜯어봤는데 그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복병권 마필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그 말 가지고 승부를 볼 거고요. 실전에서 이렇다 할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진 않았습니다만 이 말에 내재돼 있는 잠재 능력이 얼마나 우수한지 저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이번 훈련을 통해서 그 잠재 능력이 이제 서서히 터져 나오기 시작한 모습도 포착을 했고요. 마방에서도 그것 때문에 요번에는 상당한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주 조건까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 배당 조금이라도 더 나올 때 잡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 가지고 인기마 한 두 마리 그리고 배당마 한 마리 해서 합의 세 방으로 한번 승부를 보려고 해요. 뭐가 들어와도 무조건 돈이 되는 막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3경주에 좀 손 걷어붙이고 김주원과 함께 이 승부 보시면 좋은 결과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초반부에 배팅 자금 넉넉하게 만들 수 있는 경주니까요. 3경주 놓치지 마시고 김주원과 한 배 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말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경주 자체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경주 자체가 지금 제대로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마방에서의 어떤 의도를 떠나서 아직 말들이 좀 준비가 좀 안 돼 있는 듯한 모습을 여기 출전 두수 8마리 가운데에 한 7, 6마리, 한 5마리 정도는 뭐 그냥 출전을 해야 될까 정도로 준비를 좀 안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한도 한도 살펴봤더니 역시나 모두 다 이제 병력사항이 줄줄이 줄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와중에도 그래도 준비 좀 잘 해놨고 그래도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있다라고 보는 게 8번 투어다이아라는 말입니다. 완전히 바닥 쓸고 있고 뭐 기록 자체 복귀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렇지만 이 말을 추천드리는 거는요. 50초 소속 기수인 김덕현이가 상당히 좀 매만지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좀 확인을 하고 있고, 뭐 이강서 기수, 황순도 기수가 상당히 좀 공을 들이는 모습을 최근에 쭉 원정일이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뭐 출전 주기가 조금 일정치는 않습니다만 분명히 8번 투어다이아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뭐 조교발에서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되네요. 그래서 8번 투어다이아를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 3번마 리커버리 탑이 요번에는 더 뛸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직전에 정말 정준이가 말 죽여놨습니다. 많이 때려놨어요. 그렇게 마필이 한번 그렇게 심하게 얻어 맞으면요, 다음에 이 걸음을 더 낸다라고 통상적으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많이 때려놨기 때문에 이번에 더 뛸 가능성이 있고, 또 기대는 악벽이 있긴 합니다만 요번 경주는 게이트도 안쪽이고 출전 두수도 적기 때문에 이 펜스 플레이도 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또 신영철 기수가 노련하게 그러한 부분은 잘 컨트롤 해주기 때문에 신영철 기수 안장이라면은 요번에는 기대치를 이 정도 편성이라면은 가져볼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 4경주는 이 부진마 경주입니다. 일단 신중하게 현장까지 저희가 한 번 더 좀 마필 상태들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현재로서는 3번마 리커버리 탑, 8번마 투어 다이어 요 두 마리를 방송에서 추천드리는 추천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쇼부 채찍 토요경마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승부를 들어가는 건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좀 능력 정체되어 있는 말들, 그리고 뭐 최근에 좀 꾸준함을 좀 보여주고 있는 말들, 그런 조판으로 보여집니다. 요거는 좀 편성을 좀 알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자, 우선 여기에 지금 인기를 모을 수 있는 게 황금사자가 아마 인기를 모을 거예요. 그리고 외곽에 있는 12 토함산 파워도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고 해서 10번, 12번이 앞에 나가면 그냥 한 바퀴 잡아 돌리는 경주 아니냐라는 식의 인기도가 먼저 그려집니다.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죠. 뭐 12이 쏘고 나가고 텐 따라가면서 뭐 그대로 앞선에서 그냥 레이스가 끝나는 경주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번 경주를 쇼부 채찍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10번, 12번의 막권 자체를 안 봐요. 10번, 12번의 대끼리 막권 자체를 저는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마건을 안 봅니다. 그리고 스타트 능력이 괜찮아요. 12이 쏘고 나가는데 아마 몰빵을 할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지금 스타트 괜찮은 말이 한 마리가 또 딱 보여요. 걔가 조금 괴롭혀 줄 것이고, 10번 황금사자는 57kg의 부담 중량을 이제 어떻게 이겨낼 것이냐, 자기와의 싸움이 되겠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편성 강한 데서 뛰면서 이것저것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지금 잠수함을 타고 있는 말입니다. 그놈을 아예 놓고 들어갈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최근에 좀 병력상이 좀 있어가지고 뭐 조교도 좀 썽썽하게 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조교 자체 아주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해놨고, 여기에 뛰는 이 12마리가요, 걔네들 편성에서 뛰었으면 뭐 당연히 착순도 못 옵니다. 근데 얘는 착순까지는 왔어요. 그 정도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놈의 어떤 능력, 편성의 어떤 이점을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다라고 정리를 지어놓고 들어갑니다. 10번, 12번 저는 안 삽니다. 쇼부 채찍 승부 조경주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외곽에 있는 인기마 두 마리가 아니라 다른 말 가지고 여기서 승부를 본다고 합니다. 일단 뭐 배당이 10번, 12번이 안 들어오는 그림이라면은, 손잡고 안 들어오는 그림이라면 일단 배당은 보장돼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5경주 원종일 위원과 좀 좋은 배당 한번 누려보시는 것도 좋으실 듯 싶습니다. 아무쪼록 원종일 위원의 이 좀 시원한 적중 저 역시도 응원해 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5경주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5등급 1700m 레이스입니다. 원종일 위원의 시각 들어보겠습니다.
자, 5번 퀸오브 캠프는 믿고 가겠습니다. 뭐 라운돌풍이 지난주였죠? 범현이가 타고 3착을 왔습니다. 승급전에 1번 게이트 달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거 3착 오고 참 좋아하더라고요. 범현이가. 야, 너 돈 못 벌어서 어떡하냐 그랬더니 왜? 3착 왔잖아. <laughs> 네, 그게 이제 라운돌풍인데 라운돌풍한테 지기는 했습니다만 뭐 경주 내용 괜찮았습니다. 선입에 붙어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 있고 거기에 뭐 기원이 안장이라면 저는 충분히 호흡 맞춰 봤었던 말인 만큼 인기 마지막 저는 5번 퀸오브 캠프를 그대로 인정할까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퀸 오브 캠프. 저도 5번 쪽에 좀 힘을 실어드리도록 할게요. 이 말 자체가 호흡이 그렇게 길진 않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힘 한 배를 등짝에서 해주던가 아니면 경주 전개가 그렇게 좀 풀려야만 이제 막판에 끈기를 발휘하는 타입인데, 요번에는 그러한 전개가 연출이 될 것 같아요. 또 임기영 기수가 또 그런 거 잘합니다. 디테일하게 좀 힘 한 배를 해주면서 막판에 몰아치는 그런 이 작전 수행 능력도 뛰어난 기수기 때문에 임기원이가 뭐 잘 탔던 마필이고요. 끌고 왔었던 마필이라면은 적임이 아닐까 저 역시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6경주는 저희 두 명이서 공통된 의견으로 이 5번마 퀸 오브 캠프를 방송 추천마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마필들은 저희가 현장에서 잘 저울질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경주도 이제 파면 팔수록 참 재밌는 경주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이제 4번마 한양누리를 추천드릴 건데, 뭐 데뷔 전에 진짜 사이즈 있게 우승을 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강한 편성은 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뭐 데뷔전 우승 이후에 직전 경주는 용근이 스타일 아시잖아요. 우리 팬분들 아시잖아요. 김주원 위원도 잘 알듯이 승부가 걸렸을 때와 걸리지 않았을 때에 딱 하나만 말씀을 비교해서 드리자면은 지난주 황금도야지 승부가 걸렸을 때와 안 걸렸을 때의 그 차이. 4번 한양누리가 스타트가 뭐 엄청나게 빠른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양누리가 이번에는 조금 더 서둘러 나와 줄 거라는 믿음감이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4번 한양누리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2번마 발레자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데뷔 전부터 작년 8월이었습니다. 이 브리저 미세 경매마 특별 경주 교룡운우라고 강축이 서 있었던 경주였거든요. 그냥 교룡운우라는 말로고만 다 빨갱이로 뚫려 나왔던 경주였습니다. 단승식도 1.1배인가 나왔어요. 자, 근데 발레자를 제가 도입 당시부터 어떤 말인지 알고 있었고 훈련 과정을 지켜보면서 야, 이거는 무지막지하게 센 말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저희가 승부로 김주원이가 한 방 맞춰드렸던 경주 아닙니까? 발레자 가지고요. 쌍승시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10월 달에 이 과천시장배에서 박살이 나고 나서 휴양 공백을 가졌는데 제 개인대 자상 때문에 좀 쉬다 나오긴 했습니다만 아주 치명타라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마필 상태 이상 없고요. 원래 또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복귀해서 훈련하는 거 보니까는 씩씩하게 잘 뛰어다닙니다. 일단 뭐 걸음 자체가 제가 봤을 때에는 이미 5등급을 뛰어넘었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정도였기 때문에 편성 자체는 조금 빡빡하긴 합니다만 현장에서 의지만 보인다라면은 이번 발레자 요것도 좀 재밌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번 경주의 입상 후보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2번, 4번 방송을 통해서 요 두 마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700m 레이스고요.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토요 경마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바로 원정일 위원의 이 승부의 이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전 두수가 없어서 저한테 그냥 넘겨주신 것 같아요.
네네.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자, 그냥 눈에 딱 들어오는 말 두 마리 있죠. 1번 보드람하고 3번 동작이 보입니다. 그래서 요런 애들 좀 앞선에 나가서 그대로 끝날 것이다 라는 배당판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상상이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제가 빼드릴게요. 둘 중에 하나 원정일이 안 본다. 그리고 가도 안 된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메인 승부의 중심만은 정확하게 세워놓고 들어갈게요. 확실하게 이놈은 온다라는 자신감이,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고 뭐 기승하고 있는 기수 자체도 요거는 괜찮겠지라는 멘트입니다. 근데 이 기수한테 이 멘트를 얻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laughs> 예, 김주원 위원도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괜찮겠지라는 멘트를 얻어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등짝 믿고 가야죠. 자, 후차권에서 지금 어설프게 팔려주는 애들 몇몇이 보입니다. 그런 애들 조금 더 받쳐놓고요. 확실한 한 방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 부러질 충마, 복승식의 중심이 될 강력한 중심의 마 하나 놓고요. 후차권 아주 재밌는 배당으로 때려볼게요. 인기 많아 자르는 거는 보너스로 여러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8경주 이미 기수와의 뭐 인터뷰라고 해야 될까요? 한번 이야기를 통해서 원정일 위원이 더욱더 확신을 갖게 된 이 강력한 대가리 가지고 인기만 하나 잘라내면서 승부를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하면은 이거는 원정일 위원이 여러분들 적중으로 이 보답을 드릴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주력이 오느냐 방어가 오느냐 이 차이일 것 같은데 적중에 대한 의심은 여러분들 이번 8경주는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원정일 위원과 8경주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2등급 1800m 레이스고요. 여기는 김주원이가 준비한 오늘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먼저 원정일 위원의 관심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넘어갈게요. 8마리인데 뭐 가볍게 뭐 풀어주시죠.
아니, 얘기해 주셔도 돼요. 아니, 얘기해 주셔도 돼요. 한 마리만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뭐 스피드 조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급전에 계속 잘 뛰어주고 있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가 이제 오늘 후반부 또 최대 승부처이자 상한가를 또 노려보는 그런 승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번 구경주는 이제 눈에 보이는 말이 안쪽에 다 몰려 있죠. 휴양을 갔다 온 1번마 스페셜 스톤, 승급전인 2번마 다크 플레이어와 4번마 탐나킹, 거기에 3번마 스피드 조이, 그리고 5번마 컨저브티브도 인기를 좀 얼레벌레 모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1, 2, 3, 4가 팔리는 경주입니다. 1, 2, 3, 4 네 마리가 팔리는 경주인데, 자, 이 중에서 뭐가 대가리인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실수 안 하면은 제가 봤을 때 3, 4 마신 우승하고요. 실수해도 2등 안에 놉니다. 근데 얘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 자세한 부분은 제가 본 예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거 들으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아, 이래서 얘가 오는구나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대가리는 서 있습니다. 그럼 남는 마필들 가운데 어디다가 때리고 누굴 버려야 되느냐, 이것도 관건인데 이것도 다 정리가 돼요. 누굴 세게 보고 여러분들께서 누굴 안 보셔도 되는지가 정리가 됩니다. 거기에 안 팔리는 말 중에 깜짝 선전을 할 말은 없는지 이것도 제가 정확하게 정리를 해놓은 경주예요. 그래서 이번 구경주는 제가 봤을 때 오늘 토요 경마 가운데 가장 좀 막건 사기가 수월한 경주가 아닌가, 그만큼 힘을 실어 때릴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배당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짭짤한 이 먹으면은 돈 되는 그런 배당 정도는 나와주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기대감 갖고 이번 구경주는 여러분들이 한 배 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이번 구경주에 저는 오늘 토요 경마 끝내버린다 이 각오로 강하게 때릴 예정이니까요. 정말 강하게 한번 나도 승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경주 김주원과 한 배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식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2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7, 8이 좀 많이 팔릴 것 같은데 두 마리 모두 이제 승급전에 3등급, 혼합 3등급에서 일단은 뭐 결정을 내는 2착을 오긴 왔습니다만 그래도 승급전에 뭐 바로 통했었던 자, 그런 걸음을 보여줬던 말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골라내라. 둘 중에 하나 네가 세게 보는 말 좀 골라내봐라. 라고 말씀을 질문을 던지시면 저는 뭐 없어요. 그냥 당연히 선행 가는 말을 추천드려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8번 대군의 창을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글스 그리프터와 대군의 창 두 마리가 배당판 열리면은 인기 1, 2입니다. 근데 이글스 그리프터는 직전 깜빡이 팔리긴 했습니다만 저는 진짜로 이거 부러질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100만 프로젝트로 아멘다의 화기 단통이었죠. 그게 다 잡았다 했는데 못 잡았습니다. 완전히 걸음이 섰어요. 그러니까 이글스 그리프터는 딱 이제 힘을 쓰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걸 초반에 쓰면은 이제 거리차를 아예 벌려놓고 혼자 전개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도 대군의 창 때문에 지금 어설픈 또 선입 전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지가 선행을 받아서 거리차를 벌리면 상관은 없는데 대군의 창이 또 그렇게 가만 냅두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혹시나 깜빡이가 부러지면은 저도 7번이 부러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축은 원정일 위원과 마찬가지로 8번마 대군의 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7번이 부러졌 지는 그림 쪽에 저는 사실 이번 경주 포인트를 좀 잡아보고 싶어요. 뭐 3번마 푸른매가 될 수도 있고요. 5번마 백상군주 같은 마필이 이제 대안으로도 올라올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일단 깜빡이 막건보다는 마지막 경주는 조금 더 배당이 나오는 쪽으로 저는 포커스를 좀 잡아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토요 경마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월초 경마 첫 단추 잘 끼우시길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고요. 어려운 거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현장에서 저희와 함께 호흡해 주신다라면은 저희가 이 성심성의껏 여러분들 이 피 같은 자금 지켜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